오늘은 XLM을 둘러싼 최근 주요 이슈들과 그로 인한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스텔라루멘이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가장 큰 배경은 바로 cross-border 결제 관련 기술 개발의 가속화입니다. 스텔라 개발재단은 올해 하반기부터 국제 송금 시장을 겨냥한 파트너십 확대에 집중하고 있으며, 특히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남미 지역을 중심으로 탈중앙화 기반 결제 시스템 보급에 주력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0월 말 스텔라 재단은 IBM과의 기술 협력 재개 소식을 통해 다시금 실사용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실제로 IBM은 자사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인 월드와이어 프로젝트에 XLM을 핵심 유동성 자산으로 채택했으며, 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외환 결제가 가능한 구조를 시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처럼 실질적인 결제 처리 사례가 확대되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가상자산이 아닌 금융 인프라의 일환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이슈는 바로 미국 연준과 관련된 CBDC 실험 참여입니다. 스텔라 재단은 지난 분기 미국 재무부와 협력하여 CBDC의 상호운용성과 기술 실현 가능성에 대한 파일럿 프로젝트에 참여한 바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현재까지 구체적인 기술 결과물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블록체인 기반으로 구현 가능한 디지털 달러 시스템에서 스텔라의 루멘 토큰이 브릿지 역할을 수행하는 모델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보면은 스텔라 루멘은 더 이상 단순한 거래소에서의 시세 놀이에 국한된 자산이 아니라 실물 경제와의 연결성이 강화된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향후 재평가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CBDC 실험, 국가 간 송금 수수료 절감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는 스텔라의 구조적 성장과 직결된 요소이며, 이와 관련된 파트너십과 실사용 사례가 늘어날수록 XLM의 수요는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됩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에도 호재성 재료는 분명 존재합니다. 특히 코인베이스 상장 이후 미국 내 기관 투자자 대상 지원 확대, 그리고 블랙록과의 유동성 프로토콜 연동 논의 루머 등은 시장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물론 루머성 정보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해당 내용에 대한 공식 발표 여부도 함께 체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이 연달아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스텔라루멘이 기관 및 정부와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다는 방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과 함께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점도 스텔라루멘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특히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될 경우 실사용 기반이 강한 코인들에 대한 선별적 매수세가 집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스텔라루멘은 그 후보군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호재성 이슈에도 불구하고 유의해야 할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는 SEC와의 과거 분쟁 이력, 그리고 시장 내 포지셔닝 약화 가능성입니다. 리플이 SEC와의 소송 이후 회복세를 보이는 반면 스텔라는 규제 리스크에 상대적으로 덜 노출되어 왔지만, 만약 CBDC 실험과 같은 민감한 정책 분야에 관여하게 될 경우 정치적 변수에 따른 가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DApp 생태계를 중심으로 한 이더리움 계열 프로젝트들에 비해 생태계 확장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리다는 점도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스텔라루멘의 전략 자체가 결제에 특화된 기능 중심의 프로젝트라는 점을 감안하면 단점이기보다는 성격 차이로 보는 게 더 정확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시야에서 본다면 스텔라루멘은 다시 한번 본질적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흐름을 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실제로 글로벌 금융기관, NGO, 국가기관들이 블록체인 기술을 실사용하는 단계로 넘어가면서 빠른 transaction 처리와 낮은 수수료 구조를 가진 XLM의 수요는 앞으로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2026년까지 예정된 국가 단위 CBDC 정식 발행 로드맵과 함께 스텔라가 어느 정도의 브릿지 네트워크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에 따라 향후 평가가 크게 바뀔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시세보다 이러한 구조적인 성장 방향성에 주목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접근이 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스텔라루멘은 현재 실사용 기반 확장, 국제금융과의 접점 확대, 그리고 CBDC 실험 참여라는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재평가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최근의 가격 흐름은 이를 선반영하려는 시장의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으며 이런 구조적 전환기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면 좋은 진입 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분석은 정확한 대응 전략과 리스크 관리가 함께 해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처럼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는 보유자분들의 매수가, 보유량, 투자 성향에 따라 완전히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개별 보유자 맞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주시면 보다 세부적인 대응 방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010-9959-6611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날 또 해봤고 그 다음날도 해봤는데 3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100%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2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10개 종목 중 8개는 수익, 나머지 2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80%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